내가 만든 쿠키 너를 위해 구웠지. 토스 공구로 산 네네치킨 순살, 닭다리살, 치즈입니다. 내가 만든 쿠키 너를 위해 구웠죠. Nobody on me. 딱 볶음밥 딱 떨어질 때 딱 오유 딱 왔죠? 1분 돌리라는데 맛있겠다. 맛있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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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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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 맛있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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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 오. 오! 정신인가요? 오케이. 맛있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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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 자, 안 쏟아지게. 네네치킨이랑 콜라보를 한 거니까 개맛있겠죠? 맛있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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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 오늘 산책 못 가. 오늘 비 겁나 와. 응, 너 오늘 산책 못 가. 이따 터그해야지. 밥 먹을 때는 뭔 얘기를 해야 되냐? 응? 뭔 얘기를 해야 되냐고. 말을 해봐. 너 뭐하니? 뭐해? 놀아달라고? 놀아달라고? 아! 오! 아이. <laughs> 어.
밥 먹고 나서 배가 고프면 예민해진단 말이지. 맛있겠다. 뭐야, 근데 그냥 다 돌릴까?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후. 그 3분 짜장 냄새. 야! 느끼야. 느끼야. 내려와, 너. 내려와. 내려와. 내려와, 엄마. 내려와. 해보자는 거야. 응? 빨리 내려와. 나 앉는다, 그냥. 공둥이 들이밀어? 어? 공둥이 들이밀어? 어? 공둥이 들이미하고. 아! 아! 기다려. 배고프다니까. 아, 내가 만든 고기. 나만 먹을 건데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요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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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미안, 미안, 미안. 진정. 아, 내 거야. 나 밥만 먹자고. 어? 밥만 먹자고. 밥만 먹자고, 밥만. 배고프다고. 지금 몇 시야? 7시가 다 됐어. 7시가 다 됐어. 배고파. 응? 이 빨강 레드 바베큐부터 먹어보도록 하죠. 아이고, 하면 안 되지. 젓가락? 젓가락 쓸까? 닭다리살이라서 굉장히 부드럽네요. 아, 이거 소스가 아까운데? 소스가 아까운데요? 이게 10팩에 18,900원이에요. 그러면 하나에 1,890원이라는 얘기죠. 엄청 싸. 아닌가? 싸지? 어? 어제 편의점 가서 얼마였지? 막 편의점 닭가슴살 있잖아요. 그거를 보니까 3,000원 막 4,000원 이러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하나에 2,000원도 안 되니까. 아, 근데 하루에 하나만 먹어야 되는데.
오, 딱지 참을성 바닥나기 시작했어. 밥 좀 먹자! 어? 나 밥 좀 먹자고! 어? 이건 짠데? 확실히 닭다리살 순살이 맛있네. 닭다리살이 150칼로리에 단백질이 17g인데 닭가슴살이 125칼로리에 단백질 19g이네요. 닭가슴살을 골라서 먹는 이유가 있다. 그만. 딱지 그만. 진짜 나 밥 좀 먹자. 응? 딱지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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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만 먹을게요. 네? 선생님. 아우, 기따가. 저 혼나? 저거. 아우, 아우, 아우. 둘 다 소스가 좀 넉넉하네요. 네. 아우, 짜장면 좀 짜다. 내 취향은 아닌 듯. 밥만 먹자. 체하겠다. 응? 그치. 딱지 선생님, 내가 체하든 말든 알 바 아니지. 찡찡이. 아. 내가 만든 쿠키. 아, 너무 귀찮다. 뭐야. 생각이 안 나! 네가 하도 찢어서 생각이 안 난다고! <laughs> 고를려.